이곳은 방니앙 마켓 가까이에 위치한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입니다. 자, 라플로라 리조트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예, 맞습니다. 푸켓 빠똥에 위치한 규모는 작지만 오 성급 이상의 환경을 갖고 있다는 라플로라 빠똥 리조트와 오너가 같습니다. 자, 이 라플로라 리조트는 푸켓 카오락 지역에 여러 개의 부동산을 갖고 있죠. 카오락 지역에는 라플로라 이름이 들어가 있는 리조트가 몇 개가 있습니다. 다 오너가 같습니다. 자, 라플로라 호텔의 특징이 있습니다. 라플로라 호텔은 대체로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룸은 경쟁하는 호텔들, 리조트 대비 더 좋습니다. 그리고 모던하죠. 현대적입니다. 또한 시설은 다양하진 않지만 모든 시설이 특출납니다. 디자인 감각이 우수하고요. 예를 들어서 피트니스 클럽은 운동기구가 모두 다 고급스러운 운동기구입니다. 저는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어제 방문했을 때, 아, 이 규모는 크지 않구나. 그게 하나 일단 아, 제가 인식했고요. 두 번째, 아, 이 해변이 없구나. 해변이 없어서 아, 이 카오락 지역을 즐기기엔 좀 한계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숙박해 보니까 방은 정말 좋습니다. 방 좋고요. 두 번째로 제가 감동한 것은 조식 뷔페입니다. 자, 조식 뷔페는 알라카르트와 뷔페 두 가지가 같이 하는 그런 어, 메뉴인데요. 예, 알라카르트 메뉴들이 하나같이 고급스럽고 양이 많습니다. 저는 스시, 에, 어, 일본 일식 아, 메뉴를 골라서 주문해 봤는데요. 양이 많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연어 샐러드, 참치 샐러드 등이 함께 나왔고요. 또한 아, 소고기 좋아하는 분들은 와규를 시키면 됩니다. 아, 와규, 어, 일본이 자랑하는 소고기 브랜드죠. 와규. 그래서 와규 시키면은 아주 맛있는 소고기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요. 어, 보시고 고르시면은 메뉴들이 하나같이 고급스럽고 맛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질이 탁월합니다. 보통 오 성급 리조트 가면은 먹을 만한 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가짓수는 많은데 먹을 만한 게 보면은 뭐 오믈렛이나 뭐 연어 샐러드, 그리고 가끔 뭐 스테이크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외에는 없죠. 근데 이곳은 모든 메뉴가 맛있습니다. 그래서 서너 개 골라가지고 해변가에서 드시면 일반 오 성급 리조트, 조식이 잘 나온다는 오 성급 리조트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입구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로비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층에 위치하고요. 자, 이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주변은 조용한 주택가입니다. 마을이 발달해 있지 않아서요. 로컬 레스토랑이나 마사지 샵 등이 많지 않습니다. 자, 이곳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고요. 자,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는 해, 해안가를 따라서 쭉 길게 있습니다. 모든 룸이 현대적이고요, 고급스럽습니다. 자, 저는 지금 카사드라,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주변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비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는 이와 같은 환경입니다. 자, 규모는 작지만 스파샵이 있죠. 아, 스파 라 카사라는 스파샵이 있습니다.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합니다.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자, 룸과 조식이 훌륭합니다. 룸하고 조식은 오 성급 이상입니다. 전 조식 뷔페, 이처럼 만족스러운 조식 뷔페 맛본 적은 꽤 오랜데요. 이곳 조식은 훌륭합니다. 자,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주변의 모습인데요. 자, 이 도로 쭉 나가면 리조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웃 리조트 방문해서 식사나 음료 즐길 수 있고요. 또 로컬 레스토랑들이 있습니다. 로컬 레스토랑에서 식사 가능하죠. 제가 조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옆에는 아, 아이아라 빌라라고 있네요. 자, 여기서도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옆에 저렴한 숙소에서 식사 즐길 수 있죠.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레스토랑에서 어제 저녁을 먹었는데요. 자, 메뉴를 보니까 아, 오 성급 아, 리조트의 요금입니다. 가격이죠. 그래서 저렴하지는 않은데요. 한 가지 눈여겨볼 것은 음식의 맛과 질입니다. 자, 피자가 사백구십 바트였는데 피자가 아, 치즈도 그렇고 내용물이 아주 좋습니다. 어, 피자가 바삭바삭한데요. 얇고 어, 그 위에 토핑된 치즈라든지 어, 살라미라든지 뭐 이런 내용물은 어, 일반 우리가 흔히 보는 피자헛 어, 또는 도미노 피자보다 훨씬 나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맛 좋은 피자를 오랜만에 맛봤는데요. 아, 모든 메뉴가 정성이 있습니다. 이게 일반 오 성급 리조트하고 비교되는 부-, 부분인데요. 아, 식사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에서 약 이백 미터 떨어진 로컬 레스토랑입니다. 코코넛이 오십 바트라고 하네요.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저기서도 팟타이, 뭐 seafood, 로띠, 예, 즐길 수 있습니다. 로컬 레스토랑입니다. 그래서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주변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음료나 맥주 즐길 수 있다는 거 좋죠. 예. 저희 보면 Thai food, 마사지도, 예, 가능하다고 하네요. 좋습니다. 마사지가 안에서 가능합니다. 아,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에서 약 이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조금 적당히 주택도 있고요. 그리고 laundry shop이 있습니다. 아, 우리 카사드 라플로라 리조트 숙박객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보니까 가격도 좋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육십 바트입니다. 아, 팔십 바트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팔십 바트. 자, 이쪽에는 지금 보니까 아, 역시 여기도 로컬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치킨하우스 레스토랑 해가지고요. 어, 카사 라플로라 리조트에서 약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자, 여기는 보니까 아, 우리는 Authentic Thai food를 제공한다 해갖고 We serve authentic Thai입니다. 그래서 정통 태국 요리 제공할 수 있다고 하고요. 아, สวัสดีค่ะ. 네. 태국 요리, 뭐 다양한 태국 요리 맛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여러가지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타이 마사지가 있습니다. 아, 마사지도 즐길 수 있고요. 태국 요리도 즐길 수 있는 로컬 레스토랑 겸 마사지 샵입니다. 자, 여기는 해안가입니다. 바닷가죠. 자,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는 해변에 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숙박객들은 바다를 즐기고 싶으면 여기 약 한 삼백 미터 정도 걸어 나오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바도 있고요. 에, 식사와 음료 가능합니다. 자, 멋진 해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주변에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보여드렸는데요. 자, 보니까 로컬 레스토랑이 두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 샵도 두 곳이 있고요. 요 해변 옆에는 아주 로컬스러운 바가 있습니다. 식사와 음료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방리앙 소이 일입니다. 방리앙 소이 일이죠. 자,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에서 숙박하게 될 경우는 방리앙 마켓을 갈 수밖에 없죠. 방리앙 마켓 걸어서 가면요, 대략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저기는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인근에 위치한 로컬 레스토랑 겸 마사지 샵입니다. 자, 코코넛 오십 밧이라고 하고요. 자, 카사 라플로라 리조트 쪽으로 제가 이동하고 있는데요. 저기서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까지는 대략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도 지금 보니까 제가 아까 못 봤는데 사바이 사바이 카페 레스토랑 좀, 어, 괜찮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근데 안에 보니까 로컬스러운데요. 비싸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바이 사바이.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에서 대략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로컬 레스토랑 세 개 발견했고요. 그리고 laundry shop 일 킬로그램에 팔십 바트짜리 laundry shop 하나 발견했고요. 그리고 마사지 샵 두 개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바로 옆에는 비교적 저렴한 숙소가 있는데요. 이 숙소에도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이름은 아이아라 빌라인데요. 안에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자, 다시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입니다. 자, 방니앙 마켓 쪽 방향으로 걸어가다 보면 곳곳에 레스토랑도 있고 또 저렴한 리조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안전합니다. 그래서 걸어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좀 더 가능하다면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방니앙 나이트 마켓을 추천합니다. 방니앙 나이트 마켓은 다양한 음식이 있습니다. 다양한 음료가 있고요. 또 쇼핑거리도 있고 또 마사지 샵도 즐길 수 있고요. 입구에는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방니앙 마켓 방향에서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점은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에서 대략 삼백 미터 정도, 삼사백 미터 떨어진 지점입니다. 자, 이곳에는 마사지 샵이 있고요. Laundry shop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사이클, bike shop, 아, 렌트 가게가 있습니다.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주변에는 시설이 좀 약한 아, 때로는 마스, 마사지 받을 때 모기의 공격을 받을 수 있는 로컬 마사지샵이 두세 곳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로컬 레스토랑이 있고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마사지 받고 싶다면 방니앙 마켓으로 가거나 방니앙 마켓 방향으로 오백 미터 이상 걸어가면은 실내 마사지 샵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는 레스토랑들이 방니앙 마켓 쪽 방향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 곳곳에 있으니까 그곳에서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주변에는 그럴싸한 괜찮은 레스토랑은 없습니다. 자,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방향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조용한 시골스러운 환경이고요. 주변에는 이와 같은 저렴한 리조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컬 바 레스토랑이 위치합니다. 자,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방향을 걷고 있는데요. 자, 리조트에서 대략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첨탈레 레스토랑이 있고요. 좀만 더 가면 더 규모가 크고 view가 좋은 써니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로비가 보이고 있습니다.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는 해안가에 위치한 건 맞는데요. 해변을 즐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지가 작기 때문에 시설이 다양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이 매우 친절하고요. 직원 친절은 뭐 육 성급, 칠 성급 수준입니다. 그리고 룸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제일 감동하는 건 조식입니다. 조식은 알라카르타 뷔페 두 가지를 겸하는데요. 알라카르트 메뉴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고급스럽고 질이 높습니다. 일반 오 성급, 육 성급 호텔에 뭐 이천 밧 이상의 가격을 나타내는 그런 메뉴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와규 스테이크 메뉴부터 해갖고 일본 스시 메뉴 등 아주 제가 먹으니까 감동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가짓수는 많지 않지만 일반 오 성급, 육 성급 리조트 조식 뷔페와 비교해서 더 낫습니다. 자, 지금 네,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예, 사와디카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직원들 아주 친절하고요. 자, 여기는 로비입니다. 자, 여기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오 성급 리조트를 생각할 경우 멋진 그리고 웅장한 로비를 생각하는데요. 자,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는 빌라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 깔끔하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직원들 교육을 아주 잘 시켜놔 가지고요. 웬만한 오 성급 리조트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직원들이 아주 훌륭합니다. 태도가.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로비입니다. 자, 로비 보면은 모니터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그날의 특선 메뉴 소개하고 있죠. 특히 special breakfast dish 해가지고요. 아침 식사에 어떠한 특선 메뉴가 있는지 보여줍니다. 또한 스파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고요. Floating breakfast, 지금 floating breakfast죠. 그래서 수영장에서 맛볼 수 있는 아침 조식 뷔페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파 프로모션 안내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카오락 지역의 라플로라 리조트를 잇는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셔틀버스를 타고서 이웃하는 라플로라 리조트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중간에 방니앙 마켓을 들를 수 있습니다. 자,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로비고요. 자, 주차장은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규모가 작기 때문에 주차장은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자, 왼쪽에는 피트니스 클럽이 있고요. 작은 규모의 도서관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피트니스 클럽을 봤는데 아주 좋습니다. 아, 규모는 크지 않은데 운동기구가 다 고급스럽고요. 삼면이 유리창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화사합니다. 그래서 피트니스 클럽은 기대 이상으로 운동기구가 고급스럽고 또 시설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카사 드 라플로라 리조트 로비 그리고 주변 환경 보여드렸고요. 주변 상가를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